코스피가 기관과 외국인의 매도세에 1870선까지 밀리며 하락 마감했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1878.33포인트에 마감해 전 거래일보다 28.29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전 거래일보다 2.63포인트 내린 554.73포인트로 장을 마쳤습니다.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3원 20전 오른 1118원 70전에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소비자 보호 조치를 무시한 카드사들에 대해 소극적으로 대응하고 있다는 서울신문의 보도에 대해 금감원이 해명에 나섰습니다. 서울신문은 7일자 기사에서 금감원의 지시에도 카드사들이 채무 면제, 유해상품, 연회비 반환 규정을 지키지 않는 것은 금융당국의 소극적인 대응이 주 요인이라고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이와 관련해 금감원은 소비자 권익 보호에 기본적 책무를 다하기 위해 엄정한 자세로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있고 카드사들에 대해 온정적이거나 소극적으로 대응하고 있다는 것은 사실이 아니라고 해명했습니다. 핸드폰 부품 제조 판매업체 에스코넥의 위조 주권이 발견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에스코넥은 위조주권 보도에 대한 한국거래소의 조회공시 요구에 대해 지난 6일 1만 주짜리 위조주권 15매가 한국예탁결제원의 입고 과정에서 발견됐다며 본 사건에 대해 현재 경찰 수사가 진행되고 있다고 답변했습니다. 재공시 기한은 오는 9월 7일까지입니다. 수입 주방세제 데톨 키친 시스템이 산성도 기준을 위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소비자원은 이 제품의 산성도를 측정한 결과 복지부가 고시한 평균 산성도 4.0보다 낮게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수입 판매한 업체 옥시레킷벤키저사는 해당 제품의 판매 중지와 회수, 환불 조치에 나섰습니다. 국내 최대 규모의 해양스포츠 축제인 제8회 전국 해양스포츠제전이 부산 송도해수욕장 일원에서 개최됩니다. 해양수산부 주최로 개최되는 이번 대회는 오는 15일부터 18일까지 나흘간 송도해수욕장 개장 100주년을 맞아 100년 송도 해양의 꿈, 부산 서구 세계로라는 슬로건으로 진행됩니다. 이상 8월 7일 주요 뉴스였습니다.